2021년 1월 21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한 서브는 세일엔 나왔다는 면서요. 오늘 1서브는 요거 이탈리아 이벤트 복각됐고요. 그 다음에 신규 캐릭터 2명 나왔고요. 그 다음에 완전 자동 모드 추가 뭐 이 정도가 나왔습니다. 폴라가 메인 화면에 있었죠. 폴라가 오늘 등장합니다. 예, 보라머리 폴라. 그 다음에 빈센초 조베르티였나? 이상한 구축함 하나. 그래서 총 한 명 한 명 추가되죠. 자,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가 뭐가 되었느냐. 일단 이벤트가 복각이 됐죠. 비탄스러운 염해의 노래. 아, 다시 깨야 되네. 이탈리아 이벤트가 복각이 돼서 모두 진행할 수 있게 됐고요. 그쵸. 전 이번에 자라포를 파밍을 해야 되죠. 지난번에 나왔을 때랑 특별히 이벤트적으로 바뀐 건 없네요. 그래서 피자 포인트, 피자 포인트를 이벤트 맵에서 역시 얻을 수 있어요. <laughs> 아직 한참 멀었네. 아직 한참 멀었네. 이벤트 맵 돌면서 자라포 파밍하면서 피자 포인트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상시 추가된 게 있습니다. 오늘 상시 추가된 게 이거 상시 추가됐어요. 요거 뭐야, 남색 비치는 비색의 잔향. 아마 한국 서버 이름이 청홍의 메아리인가? 이럴 겁니다. 그 전함 카가랑 아마기 나왔던 저 이벤트가 상시 추가됐고요. 그리고 통상건조에도 들어온 걸로 알거든요. 상시 추가라서. 그죠? 통상건조에도 요 아마기랑 전함 카가 그리고 토사 등등등 당시에 나왔던 한정 함선들 다 통상건조로 들어왔습니다. 토사, 아마기, 카가, 그 다음에 아시가라, 그 다음에 하나즈키, 나가나미, 나카, 하타카제, 얘네가 통상건조에 추가됐고요. 통상건조에서 제외된 목록이 있습니다. 클리블랜드, 헬레나, 그리고 벤슨, 베일리가 통상건조에서 제외됐습니다. 이 클리블랜드랑 헬레나는 아마 드랍으로만 이제 먹을 수 있을 거고요. 벤슨하고 베일리는 대함대 작전 보급에서 얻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 함대 포인트 써서 얻는 거. 그 다음에 한정건조 탭. 한정건조 탭은 지난번 이벤트 복각이랑 똑같은데 지금 신규 캐릭터가 2명 있죠. 금색 폴라랑 예, 보라색 빈센초 조베르티, 얘네가 한정건조에 추가된 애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요 폴라가 신스킨이 나오길 바랬는데 이번에 신규 스킨은 없습니다. 이번엔 없고 구정 음력설이나 좀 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좀 아쉬워요.
폴라 신스킨 나오길 바랬는데 이번엔 신스킨은 나온 게 없고, 스킨 복각 판매합니다. 복각 판매. 이제 그 이탈리아 이벤트 때 팔았던 수영복이, 그때가 여름 시즌이었나? 수영복들이네. 이런 것들 다 복각 판매합니다. 이런 애들 뭐 알아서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까지구나. 얘까지. 이건 피자헛이고, 뭐 스킨은 취향입니다만 보통은 취향인데 요 자라는 개인적으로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게 라이브 1인데 정말 잘 나왔어요. 제가 원래 벽람항로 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에서 뭘 사라 말아는 잘 안 하는데 요거는 진짜 개추, 강추. 진짜 잘 나와. 이게 얼마나 잘 나왔냐면 얘를 비서함으로 두면은 유튜브가 잘라요. 유튜브가 경고 먹여요. 제가 상당히 경고를 많이 먹어봤습니다. 자라 때문에. 상당히 잘 나왔고, 뭐 포미더블, 아, 토사도 오늘부터 판매하나? 내가 지금 사서 없는 건가? 아, 얘네도 오늘부터 판매하네. 통상으로 들어온 애들 다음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구나. 다 사왔구나. 아마기, 토사 이런 애들은 뭐 알아서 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자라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라가 이게 구도가요, 이 구도가 가능한 캐릭이 자라밖에 없어요. 이 구도가 가능한 게 자라밖에 없기 때문에 이 다른 캐릭터들은 확대를 해도 이 포즈가 없어. 이 자세가 안 나온다고, 이 구도가. 내가 처음에 자라 딱 이 구도 해보고 와, 다른 애들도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다른 캐릭터들은 이 구도가 안 나옵니다. 혹시 나오는 캐릭터가 있다면 제보 좀. 이 구도가 안 나오는데 자라만 가능하기 때문에 자라를 사면은 상당히 좋다.
泳ぐの は好きだけど。
그래서 스킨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이거 티켓에서 한번 써볼 수 있네요. 한번 써보세요. 로그인하면 주니까. 티켓, 자라, 포미더블. 포미더블은 뭐 그냥 수영복이고, 토사도 그냥 수영복. 자라 한번 써보면은 야, 이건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装備箱 でもいかが。
장비 스킨 상자, 이게 신규인가? 복각인가? 복각이네요, 복각. 그죠? 근데 공지에 복각이란 말이 없어가지고, 공지에 복각이란 말이 없어서 신규 장비 스킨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때 팔았던 거 복각이네요, 이거.
装 備 箱でもいかが。
근데 나 왜 이런 게 없는 것 같지? 내가 이때 게임을 좀 제대로 안 했, 좀 덜 했어. 처음 나왔을 때. 아니요, 할인 없어요. 근데 목록은 복각인데 뭐 복각이죠. 복각. 내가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이때 벽람을 좀 덜 해가지고 그때 자라포도 파밍 못하고 장비 스킨도 몇 개 없는 게 많네. 복각이죠. 복각. 복각 판매입니다. 다행이다. 골드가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복각입니다. 장비 스킨. 그 다음에 가구, 사디아 테마 가구도 복각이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보이스. 보이스는 폴라 보이스 추가됐습니다. 오늘 신캐가 폴라랑 빈센초 조베르티 두 명인데 폴라만 보이스 추가됐어요. 폴라만 보이스가 추가됐다. 그 다음에 캐릭터 스토리 추가. 캐릭터 스토리 추가. 체이서. 그 다음에 코어 데이터 샵 라인업 보충 뭐가 들어왔니?
指揮官、パトロールしに行った艦 載機たちから、委 託に出た子たちが帰ってきたって。
마키나미. 마키나미 추가됐습니다. 여러분 좀 과거에 살고 계시는 것 같군요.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길. 이제 기타 수정사항인데요. 저 데이터키 관련 변경점이 있었네요. 작전 복각 데이터키 변경. 1일 2개에서 4개 획득으로 변경됐고요. 최대치 30에서 60개로 변경됐습니다.
大変だよ指揮官、ミッションボーナスがなくなったよ。ち、バレちゃったか。
열쇠 1개당 15분에서 맵 1회? 이건 안 좋아진 거 아닌가? 이렇게 바뀌었고요. 작전 복각이 이렇게 바뀌었고, 이거는 근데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딴짓거리, 저 같은 경우는 한 개 써놓고 어차피 맵 한 바퀴밖에 안 돌았거든요.
指揮官、 こんな任務もできないの？
맨날 딴짓하느라. 그런 거는 그냥 두 배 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한 개에 15분에 두 바퀴는 어차피 못 돌았지 않나? 근데 열쇠가 두 배가 된 거라서 두 바퀴 돌던 사람은 이득이고, 아니 두 바퀴 돌던 사람은 보통이고 세 바퀴 돌던 사람은 손해고 이런 건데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토끼포가 안 풀렸다고? 한 서버는 아직 안 풀렸나?
大変だ よ指揮官、ミッ ションボー ナスがなくなったよ。
아, 이거 복각은요 그냥 안 도신 분들 도는 거예요. 안 도신 분들 돌거나 그런 겁니다.
バレちゃったか。
네, 세이렌 작전 변경. 이동 모드에서 이동 위치 표시 필터 추가. 적 전체 격파 시 격파 후 재진입 시 스테이지 상태 보존. 이건 잘 모르겠네.
指揮官、私とお姉ちゃんを間違えないでよ。
대함대 일부 조정. 요거구나. 크게 저기 한 건 없네요. 요거 열쇠가 2배가 됐다는 거. 특별한 거 없고 쭉 됐고, 됐어. 다 봤어. 그럼 뭐가 남았느냐? 오토 모드를 보러 가봅시다. 개인적으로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완전 오토라는 신규 기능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회 모드에서만 가능해요. 당연하다면 당연하겠죠? 주회 모드를 만들어야 오토를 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주회 모드가 이쪽이죠. 이쪽에 주회 모드가 on이 되면은 여기 자동 공략이 있어요. 그죠? 자동 공략 켜고 출격을 하면 이쪽이네요. 설정이 있네요. 여기 탭에 원래 함대 편성 탭, 그다음에 고양이 탭, 그 밑에 자동 설정이라는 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어떤 설정을 할 수 있냐면 이게 잡몹을 잡도록 명령하는 거, 요거는 보스를 잡도록 명령하는 거, 그렇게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 나는 한 부대로 다 할 거야. 이것도 가능합니다. 한 부대로 다 하기, 아니면 얘네 한 부대로 다 하기, 이 대기 가능합니다. 일단 잡몹 보스몹으로 아니야, 여기 좀 센 것 같아. 저기를 깨기에 적합한 함대가 아니야. 약한 데 가서 얘네를 다 하기로 해볼게요. 다 하기로 해서, 그리고 이것도 쓸 수 있죠. 보상 2배 주는 거 쓸 수는 있습니다. 일단 킵하고 잡몹 다, 뭐야, 잡몹이 아니라 다 하기로 해서 출격을 해보면요, 얘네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전투를 합니다. 이게 이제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데, 잡몹 잡는 기준은 세이렌을 우선적으로 잡는데요.
邪魔者の
그러니까 보스가 있으면 보스를 잡고, 세이렌이 있으면 세이렌을 잡고, 그게 아니면은 가장 가까운 잡몹한테 가서 자동으로 오토를 하는, 언제까지? 전투 끝날 때까지. 물음표는 안 먹고요. 무조건 적을 따라갑니다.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指揮 官さ んと
이거 다 스킵돼요, 자동으로. 그러면 이런 이펙트도 좀 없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자동으로 쭉 진행이 되고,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는 보스를 잡을 때까지 오토가 진행이 되는데요. 전투가 지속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함선에
人間を捨てるな。
전투가 지속 불가능한, 예를 들자면 함선의 컨디션 저하, 그 다음에 골드가 풀일 때, 연료가 부족할 때, 도크가 풀일 때, 패배했을 때, 신규 함선 입수 시는 자동 전투가 종료된다고 합니다.
もはや帰る場所などあるまい。もはや帰る場所な どあるまい。
이걸로 파밍 오지게 해야죠.
こ の勝利。
자라포 먹어야 돼 무조건. <laughs> 자라포 한 개일 때 무조건 챙겨야 된다고. 이렇게 해서 적 보스 격파 시, 보스 격파 시 출격에서 입수한 고수 일람, 그러니까 다 보여준다는 거죠.
もはや帰る場所などあるまい。
얻은 거. 그 다음에 개방된 임무 표시,
もはや帰る場所などあるまい。
개방된 임무랑 위탁이 표시된다라고 하네요.
もはや帰る 場所などあるまい。
그러니까 다 깨면은 보스 깰 때까지 좀 지켜보죠. 아, 벙커에는 언제 먹니? 보스 나왔어. 보스가 나와도 이렇게 자동으로 가죠. 보스 함대를 설정해놨다면 그 보스 설정한 보스 함대가 걸어가겠죠?
もはや帰る場所など あるまい。
어쨌든 저는 알바 아니고요. 저는 빨리 차라포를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까지 잡으면 맵 클리어가 되고 이렇게 보여줍니다. 먹은 거. 내가 이번 맵에서 이렇게 먹었다. 그죠? 이렇게 보여주고, 여기 다시 출격이 있네요. 다시 출격도 있고, 이거 아이템 2배, 맵 뺑뺑이 2배 이 아이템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완전 오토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보석으로 기름을 사셔서 더 맵을 많이 돌길 바래요. 바로 다시 오토 모드 진입이죠, 저 경우는. 그리고 이렇게 오토 모드를 진행 중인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안에 보시면 이게 뺑글뺑글 돌아가죠? 요거를 끄면은 자동으로 공략하지 않습니다. 이제 무한 오토가 아니라 크게 의미 없다고?
もはや帰る場所などあるまい。
이게 의미가 없다고? 클릭 매번 클릭해줘야 되는 거를 한 번 클릭으로 바꿔주는 건데? 아니, 무한 오토는요, 솔직히 말해서 무한 오토는 리니지에나 있는 거야.
もはや帰る場所など あるまい。
그 어떤 모바일 게임도 무한 오토는 없어요. 맵 하나 오토는 원래 모바일 기본이 맵 하나 오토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행동력 스태미나 다 쓸 때까지 오토를 돈다? 이건 리니지 얘기예요, 리니지 얘기. 보통은 안 그래.
자, 이제 오토 모드가 꺼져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걸 껐기 때문에 지금 안 가요. 오토 모드를 꺼서. 근데 이걸 다시 켜면은 오, 다시 가. 와. 이렇게 다시 껐다 켰다도 할 수 있는 이런 오토 모드.
邪魔者なしを恐れない。
꺼져. 정말 편한 기능. 이런 편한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퇴각해야지.